Boy, you had me from the start.
아, 날씨도 좋은데 이 좋은 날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것도 참 답답하기도 하고, 근데 마스크보다 더 짜증나는 거는 오늘 치과 치료 받는 날이에요. <laughs> 와, 강냉이 뽑고 충치 치료하고 할 것 같은데, 아, 내가 이거 치료받은 지가 나 고등학교 때 받았으니까 뭐 십 년이 넘은 것 같은데? 십 년이 뭐야. 일단 치료 받으러 가겠습니다. 아, 또 왔네, 또 왔어 여기. 아, 안녕하세요.
조금만 계시겠어요?
네. 아, 좀 무서운데? <laughs> 근데 그냥 무서운 척 한번 해본 거야. 사실 아무렇지도 않아. 네. 아,
오늘은 여기 앉아주세요.
오늘 여기서 다 하나요?
네, 오늘 여기서 다 하실 거예요. 머리 조심하세요.
<laughs>
그리고 저희 오늘 사랑니 뽑으실 거고 충치 치료 두 개 들어가시는 거 맞으시죠? 네, 맞으시죠?
네, 맞아요. 두 개. 네.
사랑니 수술 동의서 혹시 작성하셨어요? 안 작성하셨죠?
아니요, 안 했던 것 같은데.
네, 이런 거 읽어보시고 여기 환자 서명. 혹시 그 사랑니 뽑으신 거는 가지고 가실 거세요?
어, 갖고 가서 어디다 쓰죠?
<laughs> 그냥 기념으로 이렇게.
<laughs> 아, 버려주세요.
<laughs> 네, 버려드려요.
네, 뭐 여기 앉으니까 좀 실감 나는데. <laughs>
스케일링 하기 전에 마취각을 조금 하고 진행할게요.
네. 그러면 스케일링을 하고 그다음에 마취를 해서 치료를 하는 건가요? 아.
네, 맞아요. 삼십 초 동안 입에 가글 하듯이 우물우물 하시면 되세요. 조금 이상하시죠, 느낌이?
네, 혀가 이게 맛있네요.
누워보시고요. 네.
청포도 맛이에요, 청포도 맛. 이거 먹어도 돼요?
네, 드셔도 돼요.
아, 네.
마취하는데 조금 차가워요.
네. 어, 이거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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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인가요?
아니, 네네네, 맞습니다.
어.
차가운 거 아세요?
제일 아프신 거 하셨어요.
와.
<laughs> 근데 중간에 조금이라도 아픈 느낌이 드시면은 말씀해주세요. 그러면은 저희 추가 마취 들어갈 거거든요. 추가 마취는
부러지는 소리 들려요. 아.
하셨습니다.
낚시하시고 <laughs> 어떠세요?
일어나셔서 물양치 하실게요.
와, 여기 뜯겨나갈 때, 어, 사랑니
<laughs> 꽉 물어보세요. 꼭 물고 계셔야 되세요.
계속 이러고 있어야 돼요?
네, 두 시간 동안 꼭 물고 계셔야 돼요.
아, 두 시간 동안 이러고 있어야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피만 나도 삼켜주셔야 되세요.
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You switch up the vibe.
겉으로는 티가 안 나는데? 별로 안 본 것 같아.
I wake up, flex, thumb down now, check. No drip this, wet. Tell 'em run it up. No sleep, no rest. Might crash, might wreck. But first I stretch. Tell 'em run it up.